다 같이 사도신경 암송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 부르시겠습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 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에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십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잠언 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주시는 복은 사람을 부하게 하고 근심을 겸하여 주지 아니하시느니라.
미련한 자는 행악으로 낙을 삼는 것 같이 명철한 자는 지혜로 낙을 삼느니라.
악인에게는 그의 두려워하는 것이 임하거니와 의인은 그 원하는 것이 이루어지느니라.
회오리 바람이 지나가면 악인은 없어져도 의인은 영원한 기초 같으니라.
게으른 자는 그 부리는 사람에게 마저 이에 식초 같고 눈에 연기 같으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의인의 소망은 즐거움을 이루어도 악인의 소망은 끊어지느니라.
여호와의 도가 정직한 자에게는 산성이요 행악하는 자에게는 멸망이니라.
의인은 영영이 이동되지 아니하여도 악인은 땅에 거하지 못하게 되느니라.
의인의 입은 지혜를 내어도 패역한 혀는 배임을 당할 것이니라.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의인의 입술은 기쁘게 할 것을 알거늘 악인의 입은 패역을 말하느니라. 아멘. 모든 사람은 세상을 살면서 복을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진정한 복은 어디서 오며 무엇이 진정한 복인가를 사람들은 알지 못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이 복이며 또 복이 어떻게 할 때 오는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십이 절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면 그 복은 근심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근심이 없는 복을 주신다.
이보다 더 귀하고 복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많은 돈을 모으고 높은 권좌에 앉고 이 세상의 쾌락을 다 누렸다 할지라도 그것이 근심이 되고 불안이 되고 두려움이 되고 그것이 악이 된다면 그것은 오히려 복이 아니라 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근심이 없다. 이보다 세상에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어떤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근심이 없는 복을 주시느냐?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근심이 없는 복을 주신다. 경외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철저하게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또 지혜로운 사람, 지혜를 찾아가면서 지혜를 얻기 위해서 노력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근심이 없는 복을 주신다. 지혜가 무엇입니까? 지혜는 예수님이 바로 지혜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애쓰고 노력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근심이 없는 복을 주신다. 우리는 항상 예수 잘 믿어야 됩니다. 에, 고인이 되신 한경직 목사님께 에, 후배 목사님들이 에, 찾아갔대요. 은퇴하신 후에 어떻게 지내시는가 하고 찾아가서 인사를 드렸는데, 목사님, 우리에게 해주실 말씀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이렇게 말하더래요. 예수 잘 믿으세요. 이것이 가장 귀한 일입니다. 가장 평범하면서도 가장 중요한 말이에요. 예수 잘 믿으라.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죄사함 받고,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고, 예수님 때문에 영생 얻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지 않습니까? 이 예수님이 이렇게 귀한 분이신데 예수님을 우리가 잘 믿어야 된다 이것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라는 거죠. 평소에 누구를 기쁘게 하려고 해야 되느냐? 예수님을 기쁘게 하려고 하는 그 마음. 그것이 가장 복이 있는 사람의 삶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그래서 우리는 말을 하려고 하면서도 어떤 사건에 대해서 예수님 같으면 이것을 어떻게 생각하시고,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말씀하시고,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행동하셨을까? 그걸 먼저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에게 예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그 지혜가 임하게 해주시오 라고 하면서 이 문제가 있는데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생각하시고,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말하고, 예수님 같으면 어떻게 처리하셨을까요? 하셨을까요? 나에게도 예수님의 그 지혜가 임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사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감동을 주시고 환경을 주시고 이끌어 나가실 때에 그것이 바로 근심이 없는 그런 길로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겁니다. 내가 잘하려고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하루하루를 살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데 어떤 사람을 만나야 되느냐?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을 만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예요. 축복이에요. 나를 해치는 사람, 내 고통을 주는 사람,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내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요. 근데 나를 도와주는 사람, 위해주는 사람을 만나면 얼마나 평안하고 좋습니까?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세상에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람들을 만나게 할 때에 나를 도와주는 사람, 나를 위해주는 사람을 만나게 해주는 것보다 더 귀한 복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 경외하는 자에게는 두려움이 없고 근심이 없는, 염려가 없는 이런 복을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은 없어지지 않는 영원한 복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 우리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믿음을 가지고 지혜롭게 살려고 하는 자, 꼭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자, 그 자에게 하나님께서 근심이 없는 복을 주신다, 영원한 복을 주신다 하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살아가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말씀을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근심이나 걱정이나 염려가 없는, 악행이 없는 복을 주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이 복을 받을 수 있는 자는 오직 지혜이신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예수 잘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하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님께서 동암에 속한 사랑하는 성도들 태아로부터 시작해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찾아가 주시사 저들의 영혼을 만져 주시옵소서. 저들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저들의 육체를 만져 주시옵소서. 저들의 모든 생각을 지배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이 일어날 때에 거뜬한 몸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기쁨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찬송하는 마음으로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지혜가 함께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돕는 자들을 만나게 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삶이 아름답고 선하게 잘 되어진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몸된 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해 주시고 축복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주장하여 주시고 주인이 되시고 예수님 뜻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의 민족을 하나님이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고 계시고 모든 나라들을 지배하고 계시며 통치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이 나라를 하나님께 부탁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모든 불의와 불법과 모든 악에서 해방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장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께서 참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일꾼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모든 걸 주님께 부탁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